주산천하 골드만삭스 호재가 나왔나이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야, 신난다. 신이 난다, 신이 나. 자, 보면요, 음, 골드만삭스가 어, 애플을 팔고 어, 바로 어, 어떤 부분이 되나요? 어, 결국에는 애플을 팔고 코로나십구 항체치료제 개발 리제네론을 사라고 했습니다. 항체치료제를 사라. 반도체를 팔고 반도체 많이 올랐으니까 항체치료제 개발 리제네론을 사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포커스는 뭐, 뭡니까? 항체치료제에 대한 부분을 사라는 겁니다. 보면 자, 미국 경제 전문 매체 씨엔비씨에 따르면 어, 골드만삭스가 팔 일 이천이십일 년 미국의 정권 교체로 민주당의 진보적인 정책이 주식시장에 아주 큰 느낌 아니까 변화가 나오니까 어, 포트폴리오에 있어서 상당한 어떤 부분 변화시켜라, 이런 어떤 부분을 어, 얘기해주고 있죠. 결국에는 전 세계가 골드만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항체치료제에 대한 부분에 포커스를 두고 있다. 큰 변화가 오는 것만큼이나 반도체를 사라는 게 아니라 바로 항체를 사라는 겁니다. 골드만삭스가 이천이십일 년 최선호주 어, 신종 코로나 감염증 항체치료제 개발 리제네롤, 리제네롤 뛰어넘는 항체치료제가 어떤 거죠? 바로 씨디피오구조와 항체치료제, 요런 어떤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렇게 해서 골드만삭스가 리제네론에 대한 투자 등급의 매수 십이 개월 목표 주가가 칠백구십삼 달러로 이 목표 주가는 현재보다 육십 퍼센트, 어, 육십 퍼센트, 어, 이상의 어떤 상승의 가격을 나타내 주는 것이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리제네론이 코로나십구 항체치료제에 대한 이런 어떤 십일월, 지난 십일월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라고 하죠. 에프디에이로부터 긴급사용 승인 허가를 받았다. 이 항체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어떤 부분에 치료제를 썼던 부분이 있죠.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골드만이 애플에 대해서 매도 공유를 했다 보면, 음, 그 부분. 그러면 이제 시장에서의 매기가 항체 치료제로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보면. 아이고 주식황소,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완전 좋아. 나 근데 군대 가기 싫어. 음, 아이, 군대를 갔다 와야지. 주식황소가 대한민국 육군 병장 만기 전역 아니야. 음, 군대 갔다 와야 돼. 아이, 군대 가기 싫어, 군대 가기 싫어. 에이, 군대 갔다 와. 어, 군대 가기 전에 어, 셀트리온 같은 위대한 기업에 대해서 모아가면 돼, 보면. 그러면 전역하면 난리나. 전역하면. 음, 잠을 자고 있어야 되지, 대신. 음.
어, 주식황소 고마워. 어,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무엇보다도 어, 아이폰의 수요 둔화 이런 어떤 성장의 어떤 정체기를 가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골드만이 생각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고, 중요한 거는 동학개미의 잠재력이 백팔십, 천팔백 조입니다. 백팔십 조가 아니지. 백팔십 조면 안 되지. 지난해 결국에는 육십 조 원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동학군이 매수를 해줬던 부분이. 근데 그거는 은행권 예금의 십 퍼센트도 안 된다는 거야. 지금 개인의 금융자산이 사백 조가 넘는데 이 중에서 은행 예금만 하더라도 천칠백 조, 천팔백 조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동학군들의 어떤 승리의 날이 앞으로도 계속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위해서는 우리가 생각해내는 거 항상 여유적 마스크, 장기 투자 마스크를 끼면서 어, 나의 어떤 경제적인 노후에 대비 주인된 삶을 위해서 꾸준하게 모아가는 겁니다. 꾸준하게. 그런 어떤 부분 어마어마하죠 보면. 그렇기 때문에 자 보면 대형 피비 팀장이 코스피가 삼천 선을 넘어기 전까지 리스크에 신경을 쓰는 분위기였는데 막상 삼천 선을 쉽게 넘어가자 고객들이 주식을 살 마지막 기회로 보고 매수에 나서고 있어요. 현재 상승에 대한 공포가 큰 상태라고 진단했다. 뭐, 뭐 그런 수도 있죠. 근데 시작에 불과해. 공포가 아닌 확신으로다가 들이대야 되는 겁니다. 현재와 같은 상황, 상황에서는. 음, 그런 부분. 자, 그렇게 해서 어, 결국에는 음, 고객들도 시장에 들어올 것 같다. 다른 증권사 피비는 현재 주식 비중 축소를 염두에 둔 고객은 열에 한두 명에 불과해요. 씨엠에이 계좌에 주식을 넣어두고 지난해 하반기부터 매수 타임을 놓고 고민했던 고객들이 시장이 확 떠보니까 멘붕 상태에서 이런 장세가 계속되면 그런 고객들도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런 어떤 부분. 그렇게 해서 중소형주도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코리아 디스카운트 요인이 사라지면서 앞으로의 새로운 주도주, 새로운 주도주에 있어서 셀트리온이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느낌 하나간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특성은 분명히 있겠죠, 보면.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굉장히 지금 음, 핫한 그런 어떤 hot place의 어떤 모습이 현재 어, 진행되고 있죠, 보면. 그렇기 때문에 뭐 항체 치료제 보면, 아, 국내에서는 항체 치료제를 참 보면 보면 너무 그래 보면. 아니 일본에서 항체 치료제 있고 우리나라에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냐, 솔직한 얘기로. 형들아, 안티들아, 안티들도 유튜브 보니까 안티들아 제발 좀 우리 그 항체 치료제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냐, 솔직한 얘기로. 항체 치료제 보유국이 우리 대한민국이야.
정말 우리가 치료제를 맞는, 에, 맞는 데 있어서 보면 어, 저렴한 공공재로서의 받는 자체가 기적이죠. 보면 우리가 일본에 항체치료제가 있고 우리나라가 항체치료제 없으면 일본에서 가갖고 머리를 조아리면서 우리가 항체치료제 받아와야 되는데 그 굴욕을 어떻게 에, 어? 어, 당합니까? 예전에 그 우리가 힘이 약했던 그 조선시대 일본에서 그 특사를 파견해갖고 온갖 모욕을 당한 거 아닙니까? 이제는 우리가 치료제, 항체치료제 보유국으로서 우리가 어떤 떳떳함이 있는, 자부심이 갖는 우리 위대한 국민들이 다시 한번 발전하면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어떤 항체치료제를 우리가 개발한 거 아닙니까? 음, 그런 어떤 부분 음, 좋지요. 음. 아이, 주식황소 나 그래도 군대 가기 싫어. 아이, 왜 자꾸만 군대 가기 싫냐. 군대 갔다 와야지 남자가. 아, 진짜 왜 그래 자꾸만. 아이, 주식황소 앞으로 세계 세계 항체치료제가 넘버원이 될 수 있게 기도하고 있어. 아이, 그럼요. 기도를 열심히 해야지. 음, 우리가 <laughs> 한 배 탔는데 <laughs> 안 그래요? 음, 그렇게 해서 항체치료제에 대한 어떤 에, 그 부분 굉장히 크다. 앞으로 골드만 형이 얘기한 거 아니야? 골드만. 음, 골드. 어, 느낌 하니까 팍팍 나오잖아. 그렇게 해서 항체치료제를 사라는 거야. 항체치료제 보면. 골드만이 옛날부터 촉이 좋았어. 보면 제이피 모건 애들은 거의 뭐 분리수거도 안 됐지. 근데 골드만 형들은 대단한 형들이야 보면. 그쵸 형들아. 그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어, 결국에는 진짜 머니 무브 천팔백조 원이 들이대는 그런 어떤 시장에서 셀트리온이 안 갈 수가 있나 보면. 지금도 저평가야 보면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됩니다. 주식하는 데 있어서 별다른 게 없어요 보면. 그런 어떤 부분 어, 측면이 되겠다. 요런 점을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형들아 중요한 거는 뭐죠? 버핏 형님이 얘기했던 투자자들은 제정신이 아닐 정도로 근성과, 어, 이 근성과 인내심을 결합시킬 필요가 있어. 그리고 기회가 눈앞에 낚아채면 덥석 낚아챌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 이 세상의 기회라는 건 그리 오래 머물러 있지 않기 때문이지. 이런 부분을 봤을 때 투자자들은 제정신이 아닌 근성과 인내심, 진짜 근성과 인내심, 이 제정신이 아닐 정도의 어? 음, 그런 어떤 그 근성과 인내심이 진짜 필요해요, 형들아. 이게 보통 그게 인내심이 아니야, 보면. 제가 십칠 년차 넘어서 십팔 년차 어, 주린이가 되는데 진짜 인내심이 엄청나게 필요해요, 보면. 정말 장난이 아닌 인내심이야. 근데 어, 도중 하차하는 사람들이 거의 한 구십, 음, 한 구십칠 퍼센트죠, 보면. 백 명 중에 구십칠 명은 다 도중에 하차해요. 왜 그러냐면 어, 인내심이 없기 때문이죠. 음. 근데 그럴 때일수록 <laughs> 사랑의 배터리가 부족한데 <laughs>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아무튼 어, 그런 어떤 부분에서 어, 살펴보면 결국에는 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어, 이 구십, 백 명 중에 구십칠 명은 인내심이 없어서 막 그럽니다. 주가 막 흔들리면. 근데 우리가 삼 퍼센트가 되어야, 되어야 되겠죠, 보면. 그렇게 해서는 제정신이 아닐 정도를, 예, 죄송합니다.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제가 <laughs> 이거를 좀 꺼놓을게요. 이게. 또 이렇게 되네. 음.
전원이 꺼집니다.
네. 음. 자, 죄송합니다. 그렇게 해서 제정신이 아닐 정도의 어떤 그 삼 퍼센트가 되어야 합니다. 정말 어떤 제정신이 아닐 정도의 보면 이게 괜히 버핏정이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끈덕지게 제정신이 아닐 정도의 인내심을 갖추기 위해서 뭐 어떻게 해야 되죠? 여유자금이 돼야죠, 보면. 음, 그런 부분. 그리고 기회가 눈앞에 나타나면 덕, 덥석 낚아채. 이거 약간 덥석 오해하실 수 있는데 덥석 몰빵 때리고 뭐 그거 아니에요, <laughs> 형들아. 덥석 분할 매수 천천히 천천히 며칠씩 한 주씩 천천히 모아가는 겁니다. 보면 음, 그런 부분 어, 측면이 되겠죠. 음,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 어, 결국에는 사람의 마음은 하나의 참된 에, 깨달음의 경지가 있어서 어, 거문고와 피리가 아니더라도 어, 절로 편안하고 즐거워지며 향과 차가 아니더라도 절로 맑고 향기로워진다. 모름지기 생각을 깨끗이 하고 마음을 비우며 잔념을 잊고 형체조차 있어야 비로소 그 가운데 어, 노늘 수가 있다. 음. 잔념을 버리기 위해서는 어떤 일상생활에서의 어떤 취미생활 이런 부분도 항상 음, 할 필요가 있겠죠. 보면 이게 보면 주식 투자라는 게 형들 누나야 결국에는 마음이라는 거 아시죠? 보면 이게 마음의 고통이 심해 보면. 근데 그 마음의 고통을 정말 잘 이겨내야 됩니다. 어, 아셨죠? 보면 음, 그런 부분 말씀드리면서 어, 우리 구독자님께서 <laughs> 자, 어, 자, 우리 박 구독자님께서 황호야, 아, 음, 물결 표시, 예, 는 표시. 앞으로 개콘도 도전해봐. 물결 표시, 웃는 표시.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그 아이디를 좀 좋은 거를 좀 해봐요. 음, 두 글자인데, 어, 좀, 음, 그래요. <laughs> 아무튼 우리 구독자님, 음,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하고자 하는 일 모두 잘 이루시고, 어, 날마다의 행복, 이천이십일 년에는 음, 소망이 이루어지는 그런 어떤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제가 어떤 뭐 개콘, 예전에 개콘을 많이 봤어요. 보면 음, 옛날에 그 세바스찬이 나가 있어! 뭐 공무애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네요. 나가 있어! 뭐 그런 어떤 부분처럼.
그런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대차에 대한 부분도 이십육만 주가량 쇼커버가 나오고 있고, 공매도들도 막 두려움에 떨고 있어요, 형들아. 그러니까 음, 그런 어떤 부분, 어, 그런 부분이 되겠고, 어, 뭐, 어, 공매도의 물, 어, 물량도 어, 굉장히 뭐 줄어들고 있는 어, 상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외국인들도 이렇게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외국인들 이렇게 큼직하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아, 보다도 좀 멀리 보면서 우리가 어떤 그 소나무가 이렇게 에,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자라나는 것처럼 어, 또한 우리가 또 나구송을 심지 않았습니까? 셀트리온 나구송이 지금 겨울인데 지금 겨울에 지금 못 가봤는데 보면 어, 잘 자라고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어떤 눈보라에도. 그래서 봄이 되면 좀 촬영을 할 건데 셀트리온 그 나구송 어, 나무를 심었습니다. 어, 물에도 썩지 않고 자라나는 셀트리온 요런 어떤 부분. 음, 그렇게 해서 어, 요런 어떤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음, 결국에는 좋은 모습을 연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항상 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laughs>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음, 이런 어떤 부분에서 멀리 보면서 어, 뿌리가 썩지 않은 셀트리온 나구송을 심어야 된다. 음, 그런 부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셨죠? 자, 아, 아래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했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항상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